네, 코로나십구 여파로 의료 현장에서는 간호 인력이 부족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전북에서는 다수의 병원이 간호사 법정 인원을 채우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부족한 간호 인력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간호대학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 지역 병원 열 곳 가운데 여섯 곳이 간호사 법정 인원을 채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 전북 지역 간호사 법적 정원 미준수율은 육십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전국 광역자치단체 가운데 가장 높은 데다 제주와 비교하면 세 배가량 차이가 발생합니다. 이처럼 부족한 지역 간호 인력을 확보하기 위해 서남대 폐교 부지를 활용한 전북 도립간호대학 설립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군 지역의 경우 간호사 일 명이 담당해야 될 환자가 삼백육십칠 명입니다. 이렇게 심각한 우리 전라북도는 폐괴되고 방치되어 있는 서남대 부지를 활용하여 그곳에 전북 도립 간호대를 신설해서 간호 인력이 부족한 시군의 간호 인력을 직접 배출해서 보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도립간호대 설립에 대해 전북도는 신중한 입장입니다. 전북도는 도립간호대 설립 추진 이전에 간호사 수요와 운영 계획에 대한 검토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 도립간호대 추진 이전에 국립공공의료대학 유치안이 선결돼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우리 지역에 공공의료기관이 몇 개 되지도 않는데 도립병원을 세워가지고 거기서 간호사 인력을 양성을 했을 때 몇 년이 지나고 나면은 그분들의 갈 길을 걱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빚어질 수도 있고요. 남원 공공의대에 좀 집중을 하면서 거기에 좀 외연을 확장을 해서 간호, 또 간호뿐만 아니라 보건이라고 하는 다양한 학과도 함께 담아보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공공의료대 설립법은 국회에서 야당과 의사협회 등의 반대로 수년째 처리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역 간호인력 부족에 따른 피해는 도민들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 국립공공의료대 설립 계획이 지연되면서 전북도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